B-Tree와 Hash 인덱스 물류센터 비유로 이해하기. 하루에 수천 개 택배가 들어오는 물류센터를 상상해보세요. B-Tree와 Hash 인덱스는 택배를 분류하는 방식의 차이입니다. B-Tree는 정렬된 선반이에요. 박스가 백 번, 백일 번, 백이 번 순서대로 쌓여 있어서 백 번부터 이백 번까지 한 번에 찾을 수 있죠. 범위, 순서, 최소, 최대 조회가 모두 빠르게 처리됩니다. 반면 Hash는 번호표 스캐너입니다. 천이백삼십사 찍으면 바로 그 박스만 찾지만 천 번대 전부를 찾는 건 불가능해요. 스캐너는 정확한 번호를 알아야만 작동하거든요. 면접 정리. B-Tree 인덱스는 정렬된 트리 구조로 노드가 계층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between, order by, like 문 같은 범위 검색과 정렬 쿼리에 유리합니다. 탐색 복잡도는 O 로그 N이며 데이터가 정렬 상태로 유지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반면 Hash 인덱스는 Hash 함수 기반 매핑 구조로 키를 해시값으로 변환해 즉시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where 아이디는 일, 이, 삼 같은 등호 조건에서는 평균 오 원 성능을 내지만 정렬, 부분 일치, 범위 검색은 불가능합니다. 실무에서는 MySQL InnoDB가 기본적으로 B-Tree 인덱스를 사용합니다. 데이터 정렬이 유지되어 order by나 between에 최적화되기 때문이죠. 반면 Hash 인덱스는 메모리 엔진이나 Redis 같은 캐시 서버처럼 key-value 탐색 전용으로만 사용됩니다. 정리하자면 연속된 구간이면 B-Tree, 정확한 한 건이면 Hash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조금씩 성장해요.